실용음악을 했을 때 직업이 무엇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. 그 음악이라는 것을 어 직업이긴 한데 너무 직업적인 요소를 바라보면 난이도가 높은 직업이긴 하다. 예를 들면은 일반 회사도 요새는 뭐 취업이 쉽진 않지만 음악은 사실은 적절하게 이제 딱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직업이란 게 별로 어 많이 존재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음악에 올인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, 돈을 버는 개념을 가지고 할 것 같으면 메인 잡을 하나 가지고 자기 전공을 하나 가지고 서브하는 형태로 음악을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일 수 있다. 그래서 경제적인 안정감을 원하시는 것이라면 제 생각에는 이제 다른 전공을 하나 더 하시는 게 가장 경제적 안정감을 가지고 음악을 평생 즐겁게 할 수 있는 <laughs> 방법이 된다. 한국에서는 가장 많은 음악 관련된 직업은 레슨입니다. 레슨. 레슨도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면 그 입시 레슨이 가장 많죠. 우리나라는 대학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, 아직까지. 그래서 대학에 가기 위한 준비를 시키는 입시 강사분들이 가장 많죠. 또 안정적으로 돈을 벌기에는 레슨이 가장 좋습니다. 근데 학령 인구도 좀 적어지기도 하고 선생님들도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도 풀이 좀 작긴 작아요. 저는 요새 음악 관련된 인플루언서로 본인이 좀 유명해지는 쪽으로 좀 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, 그건 좀 추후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.